우연히 갑자기 행복해지세요. 동전을 주운 니플러입니다. 니플러가 뭔지 아실까요? 해리포터 시리즈에 등장하는 욕심 많은 너구리인데 그 땅굴을 파고 다니면서 반짝거리는 물건에 환장을 해가지고 <laughs> 그것만 발견하면 막 달려들어서 자기 배에 있는 주머니에 마구마구 넣어버리는데, 얘네들이 이렇게 모은 물건들을 자신의 둥지에 놓고 장식하는 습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꼭 덕후 같지 않나요? <laughs> 덕후들도 굿즈나 기념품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것에 관련된 어떤 것들, 여러 가지 것들을 수집하고 이제 그걸 방이나 자신만의 공간에 모아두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상자에 넣어두거든요. 그 상자가 벌써 4개가 되어가고 있어요. 근데 그 상자에 무언가가 하나씩 하나씩 쌓이는 동안에 느꼈던 건, 저는 무언가를 좋아하는 걸 서슴없이 하는 것 같아요. 딱 좋아하는 게 생기면 겁없이 마구마구 직진을 하는데, 약간 덕질에 천성이 있다고 해야 할까, 체질이라고 해야 할까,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그게 저한테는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대상은 물건이 되기도 하고 음식이 되기도 했다가 사람이 될 수도 있고, 정말 우연히 갑자기 행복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. 그 칭찬 저금통이라고 하나요? 칭찬에 적은 글들을 저금통에 모은다는 걸 본 적이 있는데, 저는 여기에 제 행복을 차곡차곡 쌓아보려고 합니다. 저의 배 주머니 안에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지를 같이 얘기하면서 정말 별거 아닌 제 이야기에 설렘이나 낯섦, 그리움, 혹은 다른 여러 가지 감정들을 느끼시면서 여러분들도 우연히 갑자기 행복해지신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